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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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미조아 가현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커미조아 가현쌤입니다. 네, 이번에 가져온 거 조건부서식입니다. 네, 제 강의에서 조건부서식 강의가 아주 많죠? 네, 잠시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조건부서식이라고 검색을 해주면은 지금 액세스 조건부서식 외에 지금 조건부서식, 이게 요거는 매크로 부분이랑 같이 나오는 거, 요런 거, 지금 이게 일 편 요런 부분들, 요런 거 있잖아요. 이거 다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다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가 됩니다. 일단 기출문제 유형을 다 풀어줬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조건부서식 요게 자주 출제되는 헷갈리는 부분들을 다 정리가 됐잖아요. 그죠? 요거 날짜에 대한 요거 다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 강의를 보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것도 이제 그 실제 시험에 출제된 내용인데 어, 헷갈리는 부분들이에요. 사실 헷갈리면 안 되는 부분인데 헷갈리는 부분들 제가 정리를 하기 위해서 갖고 왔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is odd와 mod. 근데 이건 right만 쓰고 is odd만 썼네. is가 붙는 함수들은 어떤 함수인지 잠깐 살펴볼 거예요. is odd. 자, is. 오, 어, is odd 썼더니 여기가 홀, 숫자가 홀수면 true를 반환합니다 라고 했어. 그럼 탭 버튼 들어갈게요. 자, 숫자가 홀수면 그랬어. 그러면 여기가 숫자를 내가 일을 썼어. 홀수잖아. 그죠? 그러면 홀수니까 얘가 is odd야. 여기서 는 뭐 일이야? true야? 안 물어요. is라는 함수 자체가 true, false를 판정하는 함수야. 홀수라서 true가 나온 거야. 그러면 이거를 이라고 바꿀게요. 어, 짝수인데? 그럼 false가 나와. 알겠죠? 그럼 is even 또 마찬가지야. even. 얘는 짝수면 true야. 자, 짝수 넣을게. 짝수야. 그럼 true가 나오겠지. 그럼 홀수면 odd랑 다른 홀수면 false가 나오겠지. 그죠? is가 붙는 함수는요, 그냥 값만 넣어주면 돼. 자, 이번에는 is number. 자, is number 같은 경우에는 배열 수식에 같이 나오는 유형이에요. 내가 이 값에서 데이터를 곱할 건데 왼쪽에 있는 데이터와 오른쪽 데이터를 곱할 거야. 근데 오른쪽 데이터가 숫자인 경우에만 곱하기 할 거야. 그럴 때 이 값이 숫자야 문자를 판정을 해줘야지. 자, 숫자를 넣었어. 그러면 얘가 true가 나오겠지. 숫자니까. 그죠? 근데 만약에 내가 입력한 게 문자였거든?
뭐 이렇게 그러면 false가 나오는 거야. 알겠죠? 자, is blank는 빈칸. 자, 뭐 비어있는 아무거나 잡을게요. 빈 셀일 경우에 true 값이야. 비어있지 않았어? 그러면 false가 나오는 거야. 알겠죠? is 함수가 어떤 건지 일단 구분을 하셔야 돼요. is. 자, column. is 일단 이 column row 같은 거는 엠오디랑 같이 출제가 되고 아니면 내가 잡은 열 번호가 홀수야 할 때 이제 column이 나오는데 column은요. Column은 reference 범위를 안 쓰고 계산을 하는 게 더 간편하니까 물론 셀을 찍어도 됩니다. 첫 번째 셀 찍어도 되지만 이렇게 잡는 게 더 좋아요. 어, 십삼 이거는 엠열이 몇 번째야를 찾은 거야. A가 일이에요. 그렇게 column이야. 알겠죠? row. 자, 십이 이거 뭐야? 십이 행이란 얘기지. 알겠죠? 행 번호를 찾는 거야. 자, MOD. 엠오디는 뭔지 아시죠? 나머지. 자, 엠오디가 column을 이로 나눴어. 근데 나머지가 일이야? 영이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짝수야? 홀수야? 이렇게 일이야? 라고 물어본 거는 홀수야? 라고 물어본 거고 영이야? 라고 물어본 거는 짝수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MOD. 알겠죠? 자, 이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우리 조건부 서식은 사실은 이렇게 입력하고 여기 가서 하는 게 맞지만 수식이 복잡한 경우에는 미리 입력을 해서 복사해서 붙이는 게 더 간편하고요. 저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뭐야? 항공월의 뒤 두 글자. 어? 이천십구 점 공칠에서 공칠만 원에 right 들어갈게. 자, 요거 항공월 얘는 뭐야? 조건부 서식인데 어떻게 하라고? 첫 번째 셀 잡고 에프 포 빵빵빵 이렇게 열 고정 요거예요. 빵빵빵 했어. 그 다음에 얘가 두 글자야. 그러면은 이렇게 공칠 잡혔지. 그죠? 근데 그 값이 홀수야? 라고 물어봤어. isodd에다 넣어주는 거야. 자, isodd 넣을게요. 자, 어, isodd 넣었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겠지. 다른 수식을 계산하고 공부를 하고 왔기 때문에 뭘 고, 고민을 하죠? 여러분들이? 어, number인데? 숫자인데? 어, right는 문자라 그랬는데? 어떻게? 이 문자를 숫자로 고, 바꿔줘야 되나? 안 돼요. 아니, 해도 되겠지. 똑같은 거니까. 자, isodd 안에 들어가는 숫자의 의미는 무늬만 숫자면 돼. 진짜 숫자도 되고 right나 left, right로 잡힌 그런 무늬만 숫자인 애들은 얘가 숫자로 인식을 하는 거야. 값만 읽어줘. 공칠이니까 칠만 읽어줬어. 어, 칠이 뭐야? 홀수잖아. 그죠? 그래서 isodd true 값이 나온 거야.
요거 이해되셨죠? 그럼 이제 이 수식을 복사를 해야 되겠네? 그죠? 어떻게 여기다 찍고 요거 수식 입력줄 콕 는까지 컨트롤 C 눌러주시고 여기서 다른 셀 찍지 마시고 이에스씨 누르세요. 자, 요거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방향키 아래 방향키 눌러주시고 조건부서식 새 규칙 가서 수식, 자, 컨트롤 V 붙였어요. 그 다음에 서식 가서 자, 글꼴 스타일 굵게 설정하고 글꼴색이 표준색 파랑, 표준색과 테마색이 다릅니다. 테마색은 여기 파랑 강조 일 나왔고 표준색은 파랑이야. 이렇게 확인 확인 이렇게. 자, 그러면은 뭐야, 여기 뒤에 홀수 공칠, 일, 삼, 십일 얘네들만 바뀐 거지. 알겠죠? 자, 그리고 이 수식은 반드시 delete 눌러서 삭제를 하셔야 돼. isodd. isodd에 들어가는 게 라이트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네, 두 번째. 자, 이번에는 같은 곳에다가 어, 채우기를 이렇게 뭔가를 할 건데 아까는 그 문제야. 이건 또 다른 유형의 문제야. 알겠, 알겠죠? 그럼 여기에서 어, 제가 아까 문제 끝났으니까 두 번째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이 조건부 서식, 이 서식을 해제를 할 거거든. 자, 우리 서식 지우는 방법은, 정석으로 지우는 방법은 이만큼 블럭을 잡고 규칙 관리로 가서 이거를 규칙 삭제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알겠죠? 아니면 그냥 커서를 아무데나 놔. 여기로 가. 규칙 지우기 가. 시트 전체에서 규칙 지우기. 그럼 이 시트에 있는 규칙이 지워져. 알겠죠? 잘못했을 때 이렇게 하는 게 더 간편하겠죠? 자, 다시 이번에는 is odd. 뭐야? 홀수야? 물어볼 거야. 근데 뭐가 홀수인데? 열번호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홀수야 그랬어. 열번호를 물어보래. 자, 열번호는 column이야. Column. 이게 열번호인데? 근데 얘를 mod에서 삼으로 나눴어. 이렇게. 자, 만약에 is odd가 없는데 홀수야 그러면 는 일이야 라고 물어보면 돼. 그죠? 근데 is odd가 나왔잖아. 그러면 이거를, 이게 숫자잖아. 그러면 is odd 안에다가 넣어줘. 이렇게 가로를 닫고. 이해되셨어요? Column 요거 셀 안 찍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 false 나왔어. 자, 컨트롤 C 눌러주시고 이 false라는 얘기는 케이 삼에 대한 이 K열이 어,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홀수가 아니란 얘기지. 자, 얘는 근데 열번호기 때문에 지금 보니까 비투부터 잡으라 했네. 우리 열번호는 열부터 다, 다 바뀌는 거기 때문에 행에 바뀌는 게 아니라 열 전체가 바뀌는 거야. 자, 갑니다. 여기 가서 여기 이렇게. 자, 얘는 표준색 노랑으로 채우게 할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열 전체가 바뀌어요. 우리가 행 전체 할 때는 에프 포 세 번, 열이 바뀌어 에프 포 두 번 이건데 이렇게 할 때는 에프 포 두 번, 우리가 배열수식 계산할 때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할 때 여기 이 값, 이 값, 이 값 할 때는 에프 포 세 번이잖아. 근데 여기 할 때는 에프 포 두 번이죠. 같은 개념인데 여기서는 column은 우리가 에프 포 두 번, 세 번 할 필요가 없어. 왜? column은 그냥 이렇게 하면 그 셀에 대한 column이 잡히거든. 자, 됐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행번호를 나눌 거예요. 행번호가 아까는 column을 나눴잖아. 이번엔 행번호를 나눌 거야. 자, 이거 겹쳐져요. 그래서 여기 가서 이번에는 이렇게 지울게. 그리고 얘도 delete 누를게요. 자, 뭐지? 행의 번호를 삼으로 나눴어. 로우가 행번호인데 얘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할 거야. mod. 이렇게. 그럼 나머지가 나오겠지. 나머지가 뭐가 나오지? 영과 일과 이가 나와. 알겠죠? 근데 그 값이 홀수야 라고 했어. 이렇게. 자, 지금 잡힌 삼행에 대해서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삼을 삼으로 나누니까 영이지. 그럼 짝수잖아. false가 나온 거야. 자, 컨트롤 C 누르고, 자, 이거는 이 영역이에요. 가서 새 규칙. 네, 지금 이거는 이 행번호. 그러니까 삼행이야, 사행이야. 이렇게 행번호를 삼으로 나눈 거야. 자, 행번호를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 일, 이인데 홀수는 일밖에 없죠. 그러면 일일 때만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거야. 아시겠죠? 이거. 이번에는요. 어, isodd를 빼고 갈 건데 얘를 일단 규칙을 지울게요. 자, 어, 아까처럼 행번호가 삼의 배수야 할 때 나누기 삼을 해서 나머지가 영 이렇게 하거나 지금 방금 아까 isodd에 넣었는데 이번에는 선택을 이렇게 할 거야. 근데 세 번째, 여기가 첫 번째고 얘가 두 번째고 세 번째. 선택한 거의 세 번째마다 뭔가 서식을 바꾸고 싶어. 근데 모드와 로우 값이야. 자, 일단 mod 들어갈게요. 로우. 자, 로우인데 콤마 삼을 했어. 그러면 나머지가 영인 거잖아. 세 번째 행이니까. 그죠? 근데 이렇게 잡으면 삼, 육, 구, 십이, 십오가 바뀌는 거야. 근데 이거는 얘가 바뀌어야 돼. 여기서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가 바뀌고 싶어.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행값을 얘가 딱 잡혔는데 이 행값이 삼이 잡혔거든? 근데 삼이 일 번이 돼야 돼.
사가 이 번이 돼야 돼. 오가 세 번째가 돼야 돼. 삼이 일 번이 되려면 이게 삼인데 얘가 일 번이 되려면 빼기 이를 해야 되는 거죠. 그죠? 행번호에서 빼기 일을 해서 얘가 일로 잡아줘야지 세 번째, 내가 잡은 영역이 세 번째마다가 잡히는 거야. 알겠죠? 행번호가 세 번째가 아니라 선택된 행의 세 번째일 때는 이렇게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복사 이만큼 잡고 조건부서식 새규칙. 자, 표준색 빨강 글꼴 표준색 빨강. 자, 봐요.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 이렇게 되지. 다르죠? 알겠죠? 이게 빼기 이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결과가 달라요. 빼기 이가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삼, 육, 구 얘네들이 바뀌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요거. 네. 그러면 일단 엠오디나 로우나 이거는 됐어. 자, round 갈게요. 자, 사실은 round 함수가 어, 일반 계산 작업에 출제가 되고 컴활 이 급에는 많이 출제가 돼요. 항상 출제가 되는데 일 급에는 거의 출제가 안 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제가 거의 안 되기 때문에 잘 모를 수가 있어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조건부서식의 시험에 출제가 됐다고 하네요. 이 문제는 실제 시험 문제입니다. 자, 이 숫자가 있어. round를 쓸 거야. round는 반올림 함수야. 반올림. 이 숫자를 반올림을 할 거야. 자, 자릿수를 지정을 할 건데 지금 이거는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에 그러면 이를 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이라는 의미는 이 여기서 반올림을 하란 얘기지. 그럼 얘가 반올림이 되니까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없어지지. 그죠? 그럼 여긴 자릿수를 이라고 쓰면 안 되고 내가 남는 자릿수를 쓰는 거야. 그럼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되면 남는 거는 첫째 자리가 남거든. 그러면 여기는 자릿수를 일이라고 써야 돼. 그러면 이렇게 첫째 자리만 남아요. 알겠죠? 만약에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 그럼 이가 되는 거야. 의미가 다릅니다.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과 둘째 자리까지는 달라. 이 up도 마찬가지. 얘는 올림이야. 그냥 숫자가 영보다 크면 올라가는 거지. 이 숫자를 올림만 할 거야. 자, 정수로 나타낼 거야. 정수는 영이야. 이렇게. 자, 내림할 거야. 쓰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얘는 반올림이고 올림이고 내림이야. 이 숫자를 내림할 건데 이거 육의 자리에서 내림할 거야. 그러면 육부터 영이 될 거지. 그러면 일 쓰면 되나? 일은 뭐라고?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거꾸로 갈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 돼.
이렇게. 그러면 삼, 영, 삼, 육을 영, 영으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얘가 두 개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거 이해하시면 돼요. 자릿수가 어떻게 된다고? 얘가 기준, 얘가 영이야. 일로 가면 플러스, 일로 가면 마이너스인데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trunc는 뭐야? trunc는 버리는 함수야. 어? 내림이랑 동일해. 만약에 이 숫자를 콤마 영을 하는 거는 또는 그냥 가로를 닫거나 동일해요. 그럼 정수로 나타내. 근데 나머지 자릿수 지정하는 거. 쉼표 일 뭐야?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고 두 번째, 세 번째 버려. 이 얘기야. 알겠죠? 다시 여기를 마이너스 일로 했어. 그럼 일의 자리에서 버려. 이 얘기야. 자, int. int 함수는 보통 두 수를 나눴을 때 몫을, 어, 예, 두 수를 나눴을 때 그 값이 소수점 자릿수가 남잖아요. 그럴 때 많이 써요. 소수점 자릿수가 남는 숫자를 정수로 나타내야 할 때 int를 써. 알겠죠? int는 우리 컴활 일 급에 조금 나왔던 것 같아. 자, 그럼 이 문제를 풀어야지. 자, 여기다가 는. 자, 뭐죠? 구분이 지필이 아니고, 어, and야. 자, 구분. 요거 잡는 거 아니죠? 요거예요. 그리고 에프 포 빵빵빵. 아니야. 이게 아닌 거지. 지필 아니고. 자, 받은 점수를 구십으로 나눈 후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해 이랬어. round. 얘가 필요한 건 반올림 함수지. 누구를? 받은 점수를. 에프 포 빵빵빵 나눠 구십. 자, 이러면 끝? 아니에요. 자릿수를 지정해야지. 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몇 번째, 몇째 자리가 남아요? 첫째 자리 한 개만 남아. 이 값이 영 점 구야. and 가로 닫고 여기 영 점 구야. 얘는 이제 값이 나왔는데 얘는 조건식에 무조건 얘는 조건식이 나와야 돼. 이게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런 식이 돼야 돼. 이렇게. 자, 벌써 나왔네. 복사. 자, 붙이기 붙여넣기 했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V 눌렀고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래? 네, 글꼴 스타일 굵게 파랑색 확인 확인. 어, 요게 아닌가 봐요. 제가 이거 데이터는 제가 임의의 데이터라서 어, 조건에 맞은, 맞는 게 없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이게 영 점 구인 건 많더라고. 근데 이거는 확인을 안 했거든요. 어쨌든 한 개가 있네. 요렇게. 자, 그리고 얘는 어떻게? delete 눌러서 삭제. 이래야지 마무리가 된 거지.
네. 지금 일단 여러분들이 헷갈릴 정도, 요거 모르고 가면 좀 문제 풀 때 어, 뭐지 뭐지 이렇게 할 문제들이에요. 근데 한번 보고 가면 그냥 바로 풀 수 있는 유형들이죠. 네. 저는 다른 강의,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안녕.